패자부활전. 어떤가요? 어, 이런 경기, 이런 경기가 우마무스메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알고 싶기는 하군요. 솔직히 이게 더 재밌지 않은가? 이게 경기이지 않은가? 뭐? 응? 뭐 똑같은 우마무스메들 달린다? 응, 그것도 그것대로 재밌어. 뭐? 돈 많이 쓴 사람들이 이기는 거라고? 응, 그것도 그것대로 괜찮아. 돈 많이 쓴 만큼 이기면 돼. 어, 근데 특정한 조건에 특정한 무언가를 가지고 미친놈들끼리 <laughs> 미친놈들끼리 싸운다면은 과연, 과연 이 중에서 누가 제일 미친놈일까? 누가 가능한 것인가? 누가 이길 것인가? 누가 극한을 보여주는가? 제대로 된 경기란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이번에 참가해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결승으로 가죠. 뭐, 뭐라고? 뭐라고? 좀 전에 뭐라 했어? 준결승으로 가달라고? 뭐라 했어? 응? 뭐라고? 네. 자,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해보죠. 과연 과연 이번에도 메지로 강일까? 메지로 강일까? 아니면은 구십팔 년 세대 강일까? 현재 일 번 인기는 킹헤일로인 가운데 절부조가 둘, 그리고 사시추입 니게로 선행이 하나 군요. 선행이 이대로 올라온다면 좋은 경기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 번부터 메지로 아르당, 메지로라이언, 메지로, 메지로, 그 다음에 스즈카. 이쪽이 대도주 스즈카였습니다. 이쪽 대도주 스즈카가 어떻게 나오는지도 이번에도 중요해지겠죠. 메지로 도벨, 스페셜 위크, 킹헤일로, 그래스원더, 타마모 크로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지로 맥퀸입니다. 자, 드디어 시작하는 준결승, 죽음의 B조, 그리고 스탯의 A조, 뭔지 몰랐던 C조, 그 잿더미 속에서 살아 돌아온 우마무스메들이 여기 모였습니다. 그리고 더 불탈 것인가, 더 불탈 것인가, 이번 경기 준결승 가조입니다. 시작합니다. 선두 먼저 빠르게 앞서 나가는 것은 역시 사일런스 스즈카인가, 처음부터 대도주를 보여줄 것인가. 메지로 맥퀸 따라온다. 생각보다 늘어나지 않는 사일런스 스즈카 그대로 선두 유지하기 시작하면서 삼 마신 사 마신 조금은 느린 대도주를 보여줍니다. 메지로 맥퀸 뒤에서 확실하게 따라가는 가운데 선두는 사일런스 스즈카 천육백 미터 지점 통과하면서 아까보다는 아까 예선전보다는 조금 차이를 덜 벌리는 것처럼 보이는데 역시 예선전에 그 잿더미 속에서 올라온 우마무스메들, 그리고 메지로만큼은 이번에는 버프가 굉장히 심하다. 자, 뒤쪽 후방에 있는 우마무스메들 어떻게 되는 것인가. 현재 자리 싸움 확실하게 벌어지는 가운데 천이백 미터 지점 통과하면서 선두 그대로 사일런스 스즈카 오마신 차로 메지로 맥퀸, 이어서 메지로 아르당, 후행마군 선두 차지하고 있는 것은 메지로 도베, 그리고 메지로라이언, 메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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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으로 달리면서 천 미터 지점 통과합니다.
늦지 않는 메지로는 없다. 그대로 나오는가. 최후미에서 타마모 크로스 아직까지도 추입 간을 보고 있는 가운데 팔백 미터 지점 통과하면서 그대로 선두 사일런스 스즈카. 현재 차이가 점점 더 벌어지면서 마지막 직선 나옵니다. 사일런스 스즈카 선두의 경체는 내 것인가. 육백 미터 나옵니다. 타마모 크로스 외곽으로 나와서 올라오기 시작하는 가운데 누군가가 독을 뿌렸다. 선두 그대로 사일런스 스즈카 유지하는가 유지하는가. 삼, 삼마신 사마신 사마신 사일런스 스즈카 뒤쪽에서 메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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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메지로들이 올라온다. 그리고 아르당 올라옵니다. 아르당 안쪽으로 아르당 안쪽으로 아르당 외곽으로는 외곽으로 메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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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립니다. 자, 메지로 삼 두 확실하게 선두 유지하면서 메지로 아르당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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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벨 아르당 아르당입니다. 결국은 메지로가 이겨버리는 이번 게임 메지로 게임이 돼버렸습니다.
来た証、ここ に 一つ刻みます。
메지로 <laughs> 진짜 너무 잘 이기는데. 아, 심지어 이번에는 이번에는 의외로 방 주인이 드디어 이겼습니다. 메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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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으로. 무시할 수 없는 스탯이기도 합니다. 스탯이 스탯이 역시 뭐가 있는 건가? 역시 스탯발인가 뭐든지. 아쉽게도 지지팀님은 요렇게 침몰. 그리고 누나 누나 아쉬워요. 누나 이번에 코인을 못한 것 같아요. 타마모 크로스 누나 아쉽습니다. 여러모로 이것저것 다 달고 나왔는데 좀 막판에 밀려났던 것 같은 느낌이군요. 그리고 그래스 원더는 멸망. 어차피 그래스 원더는 그 역병 뿌리로 온 거니까 괜찮습니다. 이게 이게 스페셜 위크 그나마 잘 올려준 것 같아요. 예, 좋은 경기였습니다. 자, 준결승 가조는 토몽님, 토몽님 이겼고요. <laughs> 이거 뭐야, loser. 자, 아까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메지로 컨셉이신 분들이 꽤나 이번에 있었죠. 두 분 메지로 컨셉이었을 텐데, 근데 재밌는 게 무엇이냐, 메지로 참가가 나온 거는 바로 엊그제입니다. 근데 이분들 메지로 메지로 하고 있던 거는 이 주 전부터예요. 그래서 이거 타이밍 참 잘 맞았어요. 심지어 걔네, 얘네들이 이기고 있다는 것 또한 재밌는 점이기도 합니다. 메지로 메지로. 예. 자, 일 번부터 살펴보죠. 현재 칠 번 인기 스페셜 위크 메지로라이언, 육 번 인기 메지로 음, 맥퀸, 사 번 인기 브라이트 구 번, 미오노브롱이 오 번. 이번에는 추입 없이 사시 선행 도주로 일 번 인기 아그네스타키온 선행. 이번에도 아그네스타키온이 확실히 치고 올라오는가, 아니면은 뒤쪽에서 다른 우마무스메들이 방해를 하는가, 앞뒤로 방해를 하는가, 얘가 이번 경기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이기도 합니다. 시작하죠. 한신 칠 연패. 뭐야. 자, 이번 일 번 인기 아그네스타키온으로 삼 번 인기 스페셜 위크, 그리고 이 번 인기가 사일런스 스즈카입니다. 시너리 시너리 팀이죠.
시작합니다. 선두 역시 초코봉 그리고 사일런스 스즈카 앞서 나가며 선행싸움 벌어, 벌이고 있는 것은 메지로 맥퀸은 도주구나. 메지로 맥퀸은 도주인가 선행인가 성분이 불명치 않은 가운데 선행으로 달리고 있는 것은 아그네스 타키온, 안쪽으로는 그의 딸이 달린다. 선두부터 후미까지 차이 벌어지면서 후행마구는 자리싸움 끝나갑니다. 최후미로 달리는 것은 사 번. 선두부터 후미까지 십사 마신차, 선두는 미호노 부르봉, 천사백 미터 지점 통과합니다. 뒤쪽에서 역시 아그네스 타키온 위협적인 움직임 보여주면서 최후미는 메지로 브라이트. 메지로 브라이트 외곽으로 빠지면서 천천히 올라오는 가운데 선두는 여전히 오 번 미호노 부르봉, 이어서 사일런스 스즈카, 그리고 응? 사일런스 스즈카가 아니군. 아, 사일런스 스즈카 이 위로 올라오면서 메지로 브라이트만 계속 비춰주는 카메라, 도대체 무슨 일인가? 팔백 미터 지나면서 선두 달리는 것은 미호노 부르봉. 아그네스 타키온 막히기 시작했습니다. 자, 경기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 선두 그대로 미호노 부르봉 그리고 메지로 맥퀸. 아그네스 타키온 올라오는 타이밍이 늦었습니다. 선두 그대로 메, 미호노 부르봉, 미호노 부르봉 안쪽에서 메지로 맥퀸 올라옵니다. 메지로 맥퀸 올라오는 거 아그네스 타키온인가? 메지로 맥퀸, 아그네스 타키온 양측 나란히 달리면서 마지막 직선 나란, 나란히 달린다. 나란히 달린다. 나란히 달리는가? 메지로 맥퀸인가? 아그네스 타키온 올라왔습니다. 아그네스 타키온 그대로 선두 일마신차 버리면서 끌어옵니다. 위험한 상황 속에서 아그네스 타키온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들어오는 집념, 그야말로 집념 그 자체.
これが研究の成果さ。
아, 역시 강한 스킬인 것 같아요. 요거 자체가. 예, 심지어 마에스트로까지 있으니까 뭐 실상 스테, 에, 실상 스태미너는 이거보다 훨씬 높다고 봐야겠죠. 스킬이 있으니까. 그리고 <laughs> 대망의 부활제입니다. 자, 부활제는 대기룸에서 한번 보죠. 자, 어떤 나는 졌으니까 컨셉 들고 올 거야. 아니다. 나는 나는 분명히 상을 원해. 삼 등 상인 티셔츠를 원해. 음? 솔직히 이쪽에 있는 분들이 제대로 된 광기이지 않을까 할 정도로 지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죠. 자, 친나님 에이스였던 나리타 타이신입니다. 나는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된다. 깔끔한 오, 어, 깔끔한 오구리캡의 전형이죠. A그룹, 아, A. 그리고 옷 안 입은 골드십, 보급복을 입고 있는 골드십입니다. 이쪽 오구리캡, 이쪽도 깔끔한 오구리캡이죠. 히히님, 키타산 블랙, 선행 사토노, 키타산이랑 세트로 일부러 맞춰서 낸 건가? 레몬님. 약하게 길러서 미안해 팀이었죠, 요게. 그리고 지난번 어, 예선전에서 갑자기 위험한 그 위치에서 올라오기 시작했던 나이스네이처입니다. 그리고 골드시치, 이쪽도 잘 올라왔던 골드시치였던 걸로 기억해요. 딱 맞춰서 오는 금딱 스킬. 필요한 건 여기 다 있어. 사시, 사시, 사시. 나는 사시. 그리고 <laughs> 우라라! 우라라야, 우라라. 우라라가 왔어요. 솔직히 얘 꼴찌만 안 하면은 제가 얘는 따로 상 줄게요. 어. 얘 꼴찌만 안 하면 돼. 그리고 운스. 도주 운스군요. 전부 절호조 상태입니다. 패자부활전은 전부 절호조. 가지고 있는 모든 스탯과 모든 스킬을 가지고 끝까지 버티는 자가 이기는 경기입니다. 열두 명이 달리고요. 아마 겹치는 우마무스메가 세윤스카이, 오구리캡 이외에는 없어 보이는군요. 네, 확실합니다. 자기의 우마무스메가 누군지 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일 번부터 사토노 다이아몬드, 골드십, 키타산 블랙, 하루우라라, 세윤스카이, 오구리캡, 나리타 타이신, 그래스원더, 오구리캡, 타마모 크로스, 골드시치, 그리고 나이스네이처 순으로 달립니다. 자, 잿더미는 잿더미지만 불씨가 남아있는가? 깃발엔자요. 여기서 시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불사조처럼 태어날 것인가? 아니면은 남은 모든 불씨를 여기에 꺼뜨리고 집으로 돌아갈 것인가? 도쿄 이천 미터. 부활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의 일 번 인기는 세윤스카이, 이 번 인기 타마모 크로스, 그리고 방장이 삼 번 인기 친남밈입니다. 자, 기대되는 것은 골드십, 그리고 나이스네이처. 게이트 열립니다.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앞으로 나가는 우마무스메 잘 안 보이는 가운데 다들 비슷한 스탯을 가지고 달리는 만큼 역시 비슷한 달리기를 보여줍니다. 현재 선두 키타산 블랙 그리고 세윤스카이, 세윤스카이 빠르게 앞서 나가기 시작하면서 세윤스카이가 반마신, 아니 다시 키타산 블랙 선두 싸움 벌어집니다. 천육백 미터 엎치락 뒤치락 선두 싸움 벌어지면서 자, 이거 도주 이길 수 있는가 불안합니다. 뒤쪽에서는 오구리캡끼리 싸우고 천사백 미터 최후미로는 하루라라. 자, 선두 엎치락 뒤치락. 뒤쪽에서 타마모 크로스 그리고 외곽으로 나이스네이처, 골드시치 안쪽에서 나오기 시작하면서 하루라라 현재 최하위가 아닙니다. 최하위는 골드십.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가? 이번 경기 패자부활전 선두로 먼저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 것은 드디어 세윤스카이 자리 잡으면서 선두 외곽으로 나서기는 하지만 키타산 블랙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선두부터 후미까지의 차이는 십사 마신 정도로 팔백 미터 지점 통과하면서 선두 그대로 세윤스카이, 외곽으로는 키타산 블랙 이어서 오구리캡 오구리캡 올라오는가. 마지막 직선 나오면서 누가 선두가 될지 모르는 상황. 현재 달리고 있는 것은 세윤스카이. 육백 미터 지나면서 세윤스카이 차이 벌립니다. 이것이 앵글링의 힘인가? 역시 앵글링만큼은 버릴 수 없는 스킬인가? 오 마신 육 마신 점점 벌어지는 것은 세윤스카이. 세윤스카이 그대로 달리면서 뒤쪽에서 올라오는 우마무스메 안 보인다. 하루라라는 그대로 꼴찌. 사백 미터 외곽에서 나이스네이처 혼자서 왜 달리고 있는 것인가? 센, 선두 그대로 세윤스카이다. 세윤스카이인가? 타마모 크로스인가? 타마모 크로스인가? 올라온다. 크로스 올라온다. 번개인가? 번개인가? 비가 오는데 번개인가? 번개인가? 황번개, 최번개 올라오는가? 세윤스카이! 세윤스카이! 타마모 크로스 오구리캡 열심히 올라왔지만 세윤스카이한테 <laughs> 패배.
悪くないけど、半端な強さじゃ意味ないし。
와, 아, 아쉬워요. 얘는 꼴찌 면하면 상 줄라 그랬는데 <laughs> 너무 아쉽습니다. 십마신. 와, 끝까지 버텨냈긴 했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에어비디님 축하드립니다. 현재 결승전에 올라가신 분들은 토몽님, 옵저버투님, 에어비디님 이렇게 세 분입니다. 야, 근데 진짜 이 둘 마지막에 올라오는 게 너무 재밌었습니다. 좋은 경기 보여줘서 감사드립니다. 네, 와.